안녕하세요, 피피엘입니다. 이번 달에 여러가지 일들이 많이 겹치는 바람에 알뜰폰 요금제를 올리지를 못했는데요. 이번 달은 패스를 할까 하다가 이참에 모요 사이트를 조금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쓸만한 요금제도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최근 들어서 요금제가 한 달을 기준으로 하기보다는 계속해서 바뀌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요에서 검색하는 방법을 익혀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요금제가 바뀌더라도 언제든지 검색을 해볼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요금제를 직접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조금만 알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모요 홈페이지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모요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제일 위쪽에 요금제 찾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금제 찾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필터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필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저 가격과 최대 가격, 동그란 바를 움직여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왼쪽 끝으로 동그란 바를 다 밀게 되면 0원인 가격만 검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 아래 보시면 25개 요금제가 검색되었다. 이렇게 뜨죠. 네, 첫 번째가 LL 모바일이네요. 네, 모요 온리 음성 기본 7GB 플러스. 네, 이게 요금제 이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LL은 알뜰폰 통신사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 7GB 플러스 1Mbps 데이터가 매월 7기가를 기본으로 주고 그 다음에 다 쓸 경우 1Mbps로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통화는 무제한이고 문자는 무제한이고 LG망이네요. 그리고 월 0원인데 7개월 이후 17,600원이니까 1개월 차부터 7개월 차까지는 통신비가 0원이고 8개월 차부터 17,600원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 4.3이랑 3,404명이 선택을 했다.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은데요. 네, 그리고 모요 개통이고 모요 온리죠. 모요 온리 같은 경우에는 모요에서 개통을 했을 때 혜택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세히 보기 한번 눌러볼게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이렇게 개통 절차에 대해서도 잘 나와 있고요. 다음은 기본 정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알뜰폰은 약정이 없기는 하지만 가끔 약정이 120일, 180일 이런 식으로 약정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대략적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모요의 좋은 점이 이렇게 정형화되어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좋거든요. 왜냐하면 알뜰폰 회사가 수십 군데가 있는데 알뜰폰 회사마다 홈페이지마다 들어가 보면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어요. 전부 다 정형화시켜서 정말 알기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모요의 큰 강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월 요금이 7개월 동안 0원이고 8개월 차부터 17,600원인데요. 네, 실제 요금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1개월 차부터 7개월 차는 0원 요금제이기 때문에 0원이 나오는 거고 8개월 차부터가 이제 17,600원이 나온다. 다만 1개월 차에는 정확하게 말하면 0원이 아니라 이전에 사용했던 통신비가 1개월 차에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에 사용했던 요금이 뭐 3만원이다 이러면은 1알 계산해서 15일 정도에 해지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 15,000원 정도가 나오겠죠. 그리고 스타벅스 6잔 같은 경우에는 모두의 원칩 유심을 직접 구입했을 경우에 해당됩니다. 최대 6잔이에요. 자, 원칩이 뭔지 안에 들어가 보면 나와 있는데요. 요금제를 좀 비싼 요금제를 썼을 때 6잔이고 일반적인 요금제는 한 잔을 받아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의 유심 원칩은 편의점 이마트 24시에서 구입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고가형 요금제는 아니기 때문에 10월 말에 아메리카노 한 잔 받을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좋은 점도 있죠. 원칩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개통할 수 있다. 아, 이게 8,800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 다음에 모든 LG망 알뜰폰 요금제 개통이 가능하다. 그리고 NFC 유심으로 교통카드도 가능하다. 네, LG망으로 알뜰폰 하실 거면 요거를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LG망 같은 경우에는 일반 유심이 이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LG망으로 알뜰폰 하실 경우에는 원칩을 구매하시는 게 좋다. 이마트 24시가 가장 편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구입이 가능하고요. 모요가 좋은 점이 또 이렇게 빨리빨리 업데이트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작년쯤만 해도 그렇게 빨리 업데이트는 안 됐었던 것 같은데 정확도로 본다면 체감상 95% 정도로 그냥 믿고 봐도 될 정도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모요 온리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모요 온리라고 되어 있는 게 요금제가 조금 더 좋은 편이고요. 자, 두 번째로 볼 거는 요거 A 올라잇 7G 플러스란 요금제인데요. 요거는 A모바일에서 나온 거죠. 기본적으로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KT망이다. 7개월 이후 23,100원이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했죠. 이것도 LG망이 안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안 터지는 경우에는 이렇게 KT망을 선택하는 게 좋을 수 있다. 자, 이거는 일반 유심은 유심비가 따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기는 한데요. KT도 모두의 유심 원칩이랑 비슷한 바로 배송 유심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건데 요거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A모바일 홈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위쪽에 보시면 이벤트라는 게 있거든요. 확인하실 때 이렇게 이벤트 탭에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쭉 넘어가 보시면 저기 있네요. 바로 유심 KT 바로 유심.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편의점 같은 곳에서 유심, KT 바로 유심을 구매한 다음에 알뜰폰을 개통하면 몇 달 뒤에 상품권을 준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일단 KT랑 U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렇게 유심을 구입을 하셔서 진행을 해 주시는 게 유리합니다. 이거도 금액이 7,700원인가 8,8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다음 요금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지모바일이네요. 이지 10GB 플러스 1 이라는 이름을 가진 요금제이고요. 이 요금제는 통화 100분 문자 100건이에요. 통화 100분 무료, 문자 100건 무료고, 무료 통화를 다 쓰면 그때부터는 쓰는 만큼 요금이 추가되는 방식입니다. 6개월 동안 월 요금이 0원인데 이후에 19,800원이네요. 이거는 모요 개통이 가능한 녀석이고요. 기본 데이터가 10기가로 상당히 넉넉한 편이긴 한데 전화통화가 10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화통화를 적게 쓰시는 분들에게는 유리할 수 있는 요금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지데이터 7G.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추천드리기가 힘든 요금제네요. 4개월 동안 0원인 요금제입니다. 그리고 KG모바일 이거 같은 경우에도 4개월이죠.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최소한 저는 6개월 이상은 돼야지 요금제가 조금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요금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익숙하신 분들은 뭐 4개월짜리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알뜰폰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지 못한다, 이런 분들은 최소 6개월 이상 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요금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통화 무제한에 기본 데이터 4.5기가에 다 쓰면 1Mbps인데 7개월 동안 0원이다. 이후에 14,300원이다. 이렇게 1Mbps 무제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실생활에서 쓰기는 조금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카톡 문자 전송은 가능하지만 뭐 이미지 전송이라든가 매우 느린 편이고요. 그래서 1Mbps는 무제한이긴 하지만 그냥 추가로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유튜브 480p 정도까지는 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필터를 초기화하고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필터 초기화를 누르면 이렇게 1714개의 결과 보기라고 뜨는데 1700개가 모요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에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죠. 수신시 속도, 통화량, 가격, 할인 기간 등등. 이번에는 자, 3Mbps로 0원으로 한번 검색해 볼게요. 3Mbps 같은 경우에는 0원으로 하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그래서 5,000원에서 10,000원 사이로 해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할인 기간을 6개월 이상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두 개가 나오네요. 두 개가 나오는데 네, 둘 다 상당히 괜찮은 요금제인 것 같습니다.
자, 월 15기가 다 쓰면 3Mbps, 요거는 데이터 무제한이죠. 통화는 100분, 문자 100건, LG망이고요. 매월 9,800원, 7개월 동안 9,800원 나오다가 이후에는 31,800원. 네, 모요 개통도 가능하네요. 모요 개통이 가능한 요금제를 고르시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한 점이 있어요. 자, 실질적으로 어떻게 요금이 나오는지 예상을 해보면 만약에 15일쯤 가입을 했다 그러면 1할 계산되어서 1개월 차에는 4,900원, 2개월 차부터 7개월 차까지는 9,800원이 쭉 나오다가 8개월 차에는 38,800원, 아니 31,800원, 이후에는 동일하게 31,800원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금액이 나온다 보시면 되고, 첫 번째 달은 4,900원이 나오지만 사실 저기서 플러스해서 이전에 사용하던 통신비가 포함돼서 나올 거예요. 이전에 사용하던 통신비도 1할 계산되어서 만약에 이전에 통신비가 30,000원이었다 그럼 15,000원 플러스 4,900원에서 대략 20,000원 정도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7개월 동안 9,800원인 요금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7개월 차 아니면 안전하게 6개월 차 정도의 다른 요금제로 넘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6개월 이상 요금제를 추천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6개월 이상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 아무런 문제 없이 번호 이동, 즉 다른 통신사로 이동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프로모션 요금제라고 하죠. 싸게 몇 개월 동안 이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기한이 끝나게 되면 일반 요금제보다 가격이 더 비싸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프로모션 기간이 끝나기 전에 다른 곳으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 넘어가는 것이 귀찮을 경우에는 프로모션 요금제보다는 평생 요금제를 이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평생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6개월 이후 31,900원 이렇게 아니라 그냥 월 얼마다라고 금액이 나올 거예요. 평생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거의 고정되어 있는 편입니다. 완전 무제한 같은 경우에는 33,000원 정도이고요. 데이터 무제한 같은 경우에는 27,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저가형 요금제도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가형 요금제는 일단 금액을 0원에서 3,000원 정도로 설정을 하고 할인 기한은 10개월에서 13개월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처음 뜨는 요금제가 뭐 상당히 괜찮아 보이긴 한데 이지모바일이네요. 이지모바일에 12 오래 쓰는 10GB 플러스 1, 월 10GB 플러스 1Mbps 모요 개통이 가능하네요. 통화 100분에 문자 100건, LG망이고요.
월 2,200원, 12개월 동안 매월 2,200원. 네, 데이터를 주로 쓰시는 분에게 상당히 괜찮은 요금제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12개월이면 프로모션이 상당히 기간이 길죠. 다만 13개월 차부터 19,800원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인을 꼭 하셔야 되고요. LG망의 원칩으로 개통하면 스타벅스 한 잔 받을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요거는 24개월 엄청 장기간이죠. 데이터는 1기가, SK망 통화는 100분이다. 이런 것도 충분히 선택이 가능한 요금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KT 스카이라이프의 초슬림 500메가 60분인데 이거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선택을 했네요. KT망인데 이게 요금제가 이름이 똑같아도 매월 내용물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용물이 예전에 있던 게 다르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한 요금제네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통화랑 데이터가 훨씬 높은 요금제였다. 이름이 같아도 매월 요금제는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름이 똑같다고 다음 달에도 똑같을 거다라는 보장이 없다라는 거 매월 확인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월이 아니라 매주 바뀌기도 해요. 통신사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모요가 좋은 점이 있는 게 모든 통신사를 우리가 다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모든 통신사에서 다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검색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모요가 정말 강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통신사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다 확인을 했었는데 저도 요즘에는 일단 모요에서 먼저 검색을 하고 통신사에 들어가서 2차로 검색을 하는 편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고고모바일, 하나은행 고고 60분 500메가 하나은행에서 하나 봐요. 자, 12개월 동안 0원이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1개월 차부터 12개월 차까지는 0원이 나올 거고 13개월 차부터는 3,300원, 14개월 차도 동일하겠죠. 3,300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자, 다음은 또 A모바일도 한번 볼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평생 요금제네요. 월 1,980원이라고 나와 있죠. 개월수 이런 거 안 나와 있죠. 네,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요금제인데요. 데이터랑 통화는 얼마 많이 주지 않지만 평생토록 고정 요금제다라는 게 아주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필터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이번엔 무제한 1Mbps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1Mbps 체크해 주시고요. 자, 12개월 이상 눌러주고 13개월 이상으로 몰아서 가격은 5,000원에서 1만원 하니까 16개가 나오네요. 16개 정도면 괜찮죠, 검색하기가. 네, 제일 처음 나온 게 인스모바일이네요.
네, 이게 평생 요금제인데요. 통화 100분, 문자 100건에 10기가 플러스 1Mbps 무제한인데 평생 7,700원에 이용 가능하다. 물론 평생 요금제라고 해서 평생 동안 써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다른 통신 요금제로 변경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인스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마 지난달에 120일인가 180일인가 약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자, 다음 볼 거는 아이즈모바일. 이것도 평생 요금제네요. 8,800원. 월 4.5기가 플러스 1Mbps예요. 통화는 무제한이고 문자도 무제한이에요. LG망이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괜찮은 요금제일 수 있는데 기본 주는 데이터가 4.5기가로 좀 적은 편이죠. 데이터를 많이 안 쓰고 통화 무제한이 필요하신 분에게는 정말 좋은 요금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밑에 거의 똑같은 요금제가 있죠. A모바일의 A스페셜 4.5GB 평생. 개인적으로는 A모바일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A스페셜 1GB 플러스 평생 요금제이네요. 데이터가 1기가인데 월 7,040원이다. 개인적으로는 이거보다는 이전 요금제가 좀 더 낫지 않나. 하지만 데이터를 1Mbps면 충분하다. 이건 1기가는 있으나 마나한 용량이거든요. 1Mbps 속도도 충분하다. 이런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또 다른 요금제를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3Mbps. 3Mbps면 유튜브를 720p 정도면 충분한 화질이죠. 네, 그리고 3Mbps 정도만 돼도 무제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통화 같은 경우에는 무제한 있고 180분에서 300분, 60분에서 180분 이렇게 있는데 사실상 무제한이냐 300분이냐 100분이냐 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88개이기 때문에 결과가 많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조정을 좀 해볼게요. 0원에서 10,000원 하니까 7개네요. 조금 더 늘려볼게요. 12,000원 정도 해볼까요? 10개. 네, 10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나온 게 인스 유심 스트롱 15GB 플러스인데요. 모요 개통이 가능한 녀석이네요. 좋습니다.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죠. 요 같은 경우에는 LG망인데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는 스타벅스 6잔을 받아갈 수 있다. 7개월 동안 9,800원이지만 실제 느껴지는 월 요금은 거의 뭐 6,600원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아래쪽에 있는 스노우맨 같은 경우에는 KT망이네요. KT망의 데이터 무제한, 통화는 100분. 이것도 LG망이 잘 안 터지는 곳에 사시는 분들은 KT망 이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LG망이 모두의 유심 원칩이 있다면 KT망 같은 경우에도 바로 유심이 있죠. 바로 유심하면 3만원 상품권 받아갈 수 있으니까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3Mbps의 무제한 통화 완전 무제한 요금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격은 15,000원, 0원에서 15,000원 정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부분 다 비슷한 요금제죠. 개월 수에 따라서 금액이 조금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낫지 않나 싶네요. 금액은 좀 더 비싸지만 7개월이라는 안정적인 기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또 했죠. 인스 유심 스트롱 11GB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되게 유명한 요금제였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많이 선택을 하는데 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제한이기 때문에 스타벅스 커피 6잔까지 받아갈 수 있는 요금제죠. 그렇기 때문에 체감 요금은 월 10,000원 정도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SK망이 잘 안 보이는데 SK망으로 한번 검색을 조건을 넣어보면 조건에 맞는 결과가 없다고 나오죠. 이런 경우에는 금액을 좀 더 여유롭게 잡아줘야 합니다. 내가 SK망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씩 금액을 올려보면서 결과가 네, 24,000원 하니까 한 개가 나오네요. 네, 23,870원 요게 제일 지금 SK망으로는 제일 가격이 싸네요. 네, 이상 모요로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달은 좀 알아봤고요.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피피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